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전 대표가 드디어 지역구에서 임자를 만났습니다. 김기현 전 대표의 울산 지역 내 라이벌인 박맹우 전 울산시장, 김 전 대표의 지역구인 울산 남구을에서 재선 의원을 지냈습니다. 한나라당 사무총장까지 했었죠. 어제 경선도 불사하겠다면서 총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출마를 선언한 박 전 시장이 중앙당과 모종의 교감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 그런 얘기도 나돌면서 김기현 전 대표를 결국은 당 공관위에서 컷오프 시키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김기현 전 대표 지역구 불출마로 당 혁신의 선봉에 서달라, 이렇게 당 안팎에서 요구가 있었죠. 그런데 지역구 불출마를 거부하고 대신에 SNS로 당 대표직을 던져버렸죠. 그래서 온갖 비난을 자초했었는데요. 김 전 대표 SNS 사태 이후 당 안팎에서는 저 총선 퇴출 1호다, 김기현 전 대표 같은 사람을 다시 공천을 주면 안 된다, 이런 이제 분위기가 조성됐었고 굉장히 공감대를 형성했었습니다. 그렇지만 본인은 지역구에서 5선에 도전하겠다 의지를 불태워 왔습니다. 뚜렷한 대항마가 없는 상태에서 김 전 대표가 또 지역구에서 5선 도전을 하겠다니까 중앙당 입장에서는 쏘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김 전 대표 5선 도전은 5선 국회의원 목표가 아니라 더 큰 꿈을 위한 발판일 뿐이다, 이렇게 말해서 대권 도전 의향까지 내비쳤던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뭐 자기 착각 속에 사는 사람이라는 지적도 있지만 그 부분은 본인의 자유 영역에 속하는 문제니까 뭐 그렇다 치고요. 김기현 전 대표의 지역구인 울산 남구을은 서울의 강남과 비슷한 그 정도 노란자 지역구입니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김 전 대표가 이 지역에서 4선 국회의원을 지냈고 또 울산시장까지 한 차례 당선됐죠. 그래서 지역구 내에서는 상당히 강타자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역구 내에서 이제 도전자가 나서지 못했죠. 그 부분이 당의 고민이었습니다. 한때 김 전 대표의 경쟁자인 박맹우 전 시장의 최측근, 그러면서 남구의회 의장을 지냈던 임현철 울산시 홍보실장이 물망에 올랐습니다. 물망에 올라오고 본인 역시 의지를 이렇게 다졌는데 결국 막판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울산시당의 고민이 점점 깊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김 전 대표는 컷오프 대상 1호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돌고 있죠. 그렇지만 컷오프 시킬 경우 무소속으로 출마하면 또 골칫덩이가 된다. 그래서 부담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재 영입을 통해서 전략공천을 하고 김 전 대표 본선에서 무소속으로 나오더라도 본선에서 꺾어야 한다. 그런 목소리가 지역에서 나올 정도로 김 전 대표에 대한 울산 지역에서 감정이 안 좋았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또 현실은 또 그렇지 않죠. 가령 신인을 전략공천하고 김 전 대표가 무소속으로 나온다고 계산했을 때 신인 입장에서 이기기가 사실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칫하면 또 민주당 후보에게 어부지리를 남겨줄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 우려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경선에서도 이길 수 있고 설령 또 컷오프를 시키어서 무소속으로 김 전 대표가 출마하더라도 꺾을 수 있는 그런 강타자가 필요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차에 박맹우 전 울산시장이 어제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박 전 시장은 삼선 울산시장의 남구을에서 국회의원 재선을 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울산 정가, 지역 정가에서는 김 전 대표의 정치적 라이벌이죠. 실제로 또 지난 총선을 앞둔 당내 경선에서 김 전 대표에게 패배했던 두 사람이 맞붙었고 결국은 패배했던 그런 과거도 있습니다. 중앙당 공관위에서 김기현 전 대표에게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김기현 전 대표에게는 박맹우 카드는 최악의 카드인 것은 분명합니다. 경선을 실시할 경우 일단 김 전 대표 마이너스 15% 페널티는 안고 출발해야 되죠. 동일 지역 3선 이상 했으니까요. 그리고 하위 10%에서 30%에 부과되는 마이너스 20%의 페널티가 추가로 가산될 가능성, 제가 볼 때는 매우 높아 보입니다. 어쩌면 하위 10%에 해당돼서 컷오프 시킬 가능성 역시 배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중앙당은 물론이고 울산시당에서도 김 전 대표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은 것이죠. 만약 컷오프 당하지 않고 경선에 돌입할 경우 탈당 경력으로 박 전 시장의 경우 마이너스 5%의 페널티를 안고 출발하지만 김 전 대표 페널티가 워낙 크기 때문에 굉장한 빅매치가 될 것이다. 이런 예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난 21대 총선 경선에서는 김 전 대표 이겼지만 지금은 또 지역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도 김 전 대표가 안고 가야 될 페널티인 것 같습니다. 울산의 한 현역 의원이 지역 분위기를 이렇게 전했습니다. 김 전 대표에 대한 지역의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다. 김기현의 희망은 갈수록 사라지고 있다. 교체지수 평가에서 김 전 대표는 마이너스 20%를 추가 감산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박맹우 전 시장의 조직이 아직도 건재하고 있어 김 전 대표가 감점을 안고 경선을 실시할 경우 특히 지금 김기현에 대한 울산 지역 내 여론이 너무 악화된 상황이라서 김기현이 그런 부분을 극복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이 현역 의원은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김 전 대표는 자신이 당대표로 있을 때 지난해 실시한 당무감사 결과에서도 좋은 점수를 받지 못했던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국민의힘 교체지수 여론조사가 지금 진행 중이죠. 아마 김기현 전 대표가 좋은 점수를 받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울산 지역 보수단체들이 김기현 퇴출을 촉구하고 나선 것도 아마 국민의힘 교체지수 평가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보수 성향의 울산 지역 단체들 지난 16일 김기현을 퇴출시키고 박맹우가 출마돼야 된다 이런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했는 말들을 들어보면요. 김기현은 당을 운영하면서도 당보다 자신의 지역구를 선택하면서 물의를 일으키고 당을 혼란에 빠뜨림은 물론 울산인으로서도 수치를 느끼게 한 바 있다. 울산 정치인이 쌓아온 명예를 실추시키고 시민의 자존심을 상하게 한 것이다. 이렇게 김기현 전 대표를 비난하고 박맹우 전 시장의 출마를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특히 어제 출마를 선언한 박 전 시장이 얼마 전까지 출마 의지를 불태우다가 돌연 언론에 출마하지 않기로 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배경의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제 박맹우 전 시장이 출마 선언을 하면서 기자들의 질문에 정치는 생물이라고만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불출마 보도가 오보는 아니었다는 얘기죠. 오보는 아니었고 어떤 계기가 있어서 다시 불출마에서 출마로 방향을 선회했다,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대목이죠. 박 전 시장은 특히 출마 선언이 중앙당과 교감이 있었던 것이냐 이렇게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교감이 없었다고는 할 수 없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불출마에서 출마로 선회한 배경에 중앙당의 어떤 언질이 있었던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는 배경이죠. 김 전 대표 퇴출과 관련해서 중앙당이나 아니면 최소한 울산시당과 또 울산시당 정도와라도 깊은 교감을 나눈 후에 출마를 선언한 것이 아니냐, 그런 추측을 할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박 전 시장 출마 선언부터 김기현 전 대표를 맹비난했습니다. 역시나 선당 후사를 포기하고 집권 여당 대표직을 SNS로 던지고 나간 그런 부분에 대한 비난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박 전 시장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울산 시민의 큰 기대 속에 전폭적인 지지로 당의 큰 역할을 맡으신 분이 당이 극도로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선당 후사는커녕 선사후당, 다시 말해 당보다는 오직 자신의 이익에 연연하는 모습을 보였다. 많은 울산 시민들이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게 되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김기현 전 대표 아픈 곳을 전곡으로 찌른 것이죠. 그러면서 또 이런 분이 자중하기는커녕 젊은 지망자들의 총선 출마를 은근히 막고 단독 출마를 시도함으로써 어쩌면 유권자의 단일 선택을 강요하는 꼴이 되고 있다. 이는 시민에 대한 모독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박 전 시장은 2002년부터 14년까지 3대에서 5대 울산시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 삼선 의원이던 김 전 대표가 이제 울산시장에 도전했습니다. 그때 울산시장에 도전하면서 김기현 전 대표가 국회의원 자리를 내려놓았을 때 박 전 시장이 그 자리를 다시 공천을 받아서 들어왔던 것이죠. 쉽게 말하자면 박 전 시장과 김기현 전 대표가 울산시장과 국회의원 자리를 맞바꾸었던 셈입니다. 당시에. <clears throat> 이후 박 전 시장은 재선에 성공했고 사무총장까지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김 전 대표는 2018년 울산시장 지방선거에서 낙선했죠. 그래서 다시 2020년 총선에 도전했고 현역 국회의원 박맹우 전 시장과 경선에서 김기현 전 대표가 이기면서 다시 국회로 돌아오게 됐던 것입니다. 일단 지금 박 전 시장이 출마를 선언했죠. 박 전 시장이 출마를 선언하니까 이제 김기현 전 대표가 어떤 선택을 할지 이 부분이 이제 주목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김기현 전 대표 일정 부분 페널티를 안고 출발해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당에서 추가 페널티를 부과할 가능성도 없지 않고요. 기다리고 있다가는 컷오프 될 가능성도 지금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김기현 대표가 경선이나 국민의힘 공천을 포기하고 일찌감치 무소속으로 출마하지 않겠느냐, 그런 전망도 나돌고 있습니다. 뭐 설마 직전 당대표까지 지냈던 사람이 그렇게까지 하겠느냐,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없지 않습니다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김기현을 잘 모르는 사람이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기현 전 대표 무소속으로 출마해도 지역구에서 당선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지금까지 버텨왔죠. 그런데 박 전 시장이 국민의힘 공천을 받아서 출마할 경우 김기현 전 대표가 무소속으로 상대하기는 버거울 것이다. 이런 전망이 지금 일반적입니다. SNS 탈당으로 국민의힘 지지자들로부터 온갖 비난을 자초했던 김기현 전 대표, 드디어 임자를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김기현 이제 진퇴양난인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속 시원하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